촬영 날짜에.
양복은 뭐 언제든 입는 거고 사실.
면접 볼 때도 입고 해서 많이 안 떨려?
교복도 비슷한 느낌이고.
그냥 입으러 간다 이런 느낌?
사실 귀찮아.
귀찮아. 오늘은 윤영이 촬영용 예복을 보러 갑니다. 오호호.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호호.
약 300m 앞에서.
신기하다.
에비뉴 양복점 여기로 와봤습니다. 촬영용을 빨리 대여를 해야 돼서 근처 가까운데 자리 남은 곳으로 일단 왔어요. 막 알아보고 이럴 시간도 없었어요. 뭐예요?
구정.
수트 입고 결혼식 때.
단단해?
이렇게 그리고 영구 원단들이 매트하기 때문에 촬영할 때 결과물이 좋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목 길만 한번 올려주세요. 여기 전에 대여 나가신 분 소매로 맞춰져 있어서 좋아.
조금 밝은 이미지여서 좋아. 응. 이 피부톤이랑도 그렇고.
다크 그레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에요.
봐봐, 봐봐.
이게 제일 좋은데?
그게 제일 좋아? 확실히 광택이 카메라에 더 잘 담기는 것 같다. 응.
확실히 원단은 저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처음에 입은 거?
근데 이것도 프리미엄 라인이에요.
음.
오늘 같은 경우는 조끼가 필요하실까요?
그러면은 일단 순서가 제가 신랑님 어깨하고 허리 사이즈 한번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촬영 날짜에 신랑님 사이즈로 대여가 가능한지부터 제 전선으로 보고 하나씩 입어보실게요. 네.
혹시 막 차콜이랑 브라운이랑 네이비 말했나?
네. 차콜 베이지 말씀해 주시긴 했거든요.
아, 그럼 네, 일단은 <laughs> 입어보고.
네. 일단 하나씩 입어보시는 걸로 할게요. 그러면은 신부님은 편하게 앉아 계시고 신랑님 여기 거울 앞으로 모실게요.
혹시 구두도 대여가 가능한가요?
여기 구두가 포함되어 있어요. 여기 세트에.
네, 맞아요. 가죽 구두가 신발 앞으로 저희가 지금 조명이 좀 노랗거든요, 매장 조명이.
네.
근데 이제 스튜디오는 훨씬 백색의 실버라서 더 예쁘실 거예요.
아. 네.
보통 반납 주실 때 베이지가 제일.
혹시 보타이 한번 해볼 수 있나요?
네? 그럼요, 그럼요. 기본 보타이로 바꿔봐드릴까요?
네. <laughs> 그는 2시간 반 만에 또 밥을 먹는다.
그 얘기를 왜 또 이렇게 하는 거야? 왜 이렇게 좋아해?
그는 2시간 반 만에 냉면 한 사발이를 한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샤도코디는 신랑 이거 맨 위에도 잠가 주셔야 돼요. 셔츠?
아, 여기요?
네네.
아, 네.
입으세요. 찰칵.
팔 내려주셔도 되고요. 잠시만 앉아 계세요.